이제 여름의 시작인데 벌써부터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에도 며칠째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당분간 비 소식도 없어서 무더위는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홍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햇볕이 내리쬐는 광주의 한 공원입니다. 물안개가 뿜어져 나오지만 더위를 식히기엔 역부족입니다. 기온은 삼십삼 도, 공원에서는 더위를 조심하라는 안내 방송까지 나옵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는 취약시간 야외 활동을 자제하여 주시고.
공원에 나온 시민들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흐를 정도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제 돌다 보니까 덥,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지금 빨갛게 지금 달아올라서 이래요.
광주지방기상청은 광주전남 전역에 폭염특보를 내렸습니다. 광주와 전남 나주, 장성, 담양 등 열 개 시군에는 폭염경보가, 고흥, 여수, 장흥 등 열두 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광주 전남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삼십오 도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입니다.
차 마시고 나오니까 아주 뭐 찜질방 같으네.
특히 밤사이에도 이십오 도가 넘는 찜통 더위가 이어지면서 무더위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 폭염을 식혀줄 이렇다 할 비 소식은 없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대기 불안정에 따른 소나기 예보만 있을 뿐입니다. 열흘 전에 장마가 시작됐지만 정체전선이 북쪽에 머무르면서 시원한 장맛비는 당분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당분간 큰 비 소식도 없기 때문에 더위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부터 폭염특보가 이어지면서 온열 질환자는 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광주에서 열한 명, 전남에서 스물네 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천홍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